낭만농부 마야의 낭만적인 책 읽기입니다. 아, 오늘은 도서관에서 아주 눈에 확 띄는 책을 가져와 봤어요. 커다란 정원이라는 그림책입니다. 제목처럼 책도 정말 커다래요. 그 도서관에서 보니까 그 책꽂이에 꽂히지 않는 크기라서 그런 건지 따로 그림 전시하듯이 표지가 이렇게 보이게 세워뒀더라고요. 그 안에 그림들까지 보고 나면 어, 정말 전시할 만하다 싶어져요. 어, 제가 그림책들을 소개하면서 그 그림책들 뒤에서 진짜로 하고 싶었던 이야기는 어, 자연적인 삶, 음, 자연스러운 농사 이런 거였어요. 그래서 자연농이나 어, 토종 씨앗, 기후위기, 생물 다양성의 회복 같은 어떻게 보면 조금은 <laughs> 무겁게 느껴질 수 있는 이야기들을 음, 이 그림책이라는 말랑말랑한 매체를 통해서 해보려고 한 거였거든요. 아, 그런데 이 커다란 정원이라는 그림책이 딱 그 마음과 잘 통하는 책이지 않나 싶더라고요. 이 책의 저자가 질 클레망이라는 분인데 세계적으로 유명한 조경 디자이너이자 정원사시거든요. 그 굉장히 독창적인 생태주의 조경 정원 철학을 가지고 계세요. 그런데 이런 생태주의적 철학을 가지게 된 계기가 그 어린 시절에 곤충들 죽이려고 뿌리는 그 해충제가 실수로 상처 이렇게 사이로 흘러 들어간 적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때 막 어지럽고 메스껍고 그러다가 그대로 쓰러진 거죠. 그 의식이 없는 상태로 이틀을 보내고 나서 겨우 깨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그 뒤로 그 정원에 뿌리는 살충제, 해충제 이런 것들이 정말 독극물이구나 하면서 생태주의 철학에 발을 들이셨다고 하더라고요. 이 책은 오월에서부터 다음해 사월까지 일 년간의 정원의 모습을 담고 있어요. 그 한 해의 시작인 일월부터도 아니고 <laughs> 어, 농사는 겨울부터가 시작이다 라는 말이 있는데 뭐 그 겨울을 시작점으로 잡는 것도 아니고 왜 오월에서부터 시작을 했을까 그 생각을 해봤거든요. 아마도 본격적으로 씨를 심고 꽃들이 피고, 어, 이렇게 하는 때여서 그때를 시작으로 잡지 않았나 싶어요. 씨앗을 시작으로 보는 거죠. 이 책의 그림들을 보고 제가 제일 먼저 떠올랐던 거는 월리를 찾아라였어요. 그 많은 캐릭터들 사이에서 이렇게 눈 빠지게 하나하나 들여다보면서 월리를 찾았었는데 이 책이 또 캐릭터 하나하나를 눈 빠지게 바라보도록 <laughs> 만들어요. 그 각 캐릭터들 상황이 정말 실감나고 재미있거든요.
어, 이런 부분은 씨앗이 눈동자 모양으로 묘사가 되었는데 저희 아이가 보고 그 소리를 지르기도 했고요. 어, 이런 그림은 딱 직관적으로 음, 한숨 나오게 만들고요. 뭐 여기는 뭐 아주 캐릭터들의 향연이죠. <laughs> 한 명 한 명 그 어떤 서사를 넣어서 그릴지 엄청 고민하셨을 것 같더라고요. 이 작은 그림들을 세세하게 이렇게 살펴보는 재미도 있는데 이렇게 큰 그림으로 볼 때 전체적으로 빼곡하고 스토리가 촘촘한 듯한 그 느낌도 참 재미있어요. 농사를 짓는다는 것과 정원을 가꾼다는 것, 이게 따로일까요? 저에게는 이게 동일한 개념이거든요. 밭과 정원이 일치되는 거죠. 텃밭정원, 뭐 아니면 퍼머컬쳐, 키친가든 이런 게 다 통하는 말일 거예요. 근데 이 책에서도 그렇게 말해요. 지구 최초의 정원은 밭이라는 이름의 정원이라고. 그리고 인류 최초의 정원사가 바로 농부라고 말해요. 지금은 어, 밭이라고 하면 이렇게 한 가지 작물이 쫙 심어져 있는 큰 밭을 떠올리는 게 일반적이잖아요. 뭐 아니면 또 정원이라고 하면 이렇게 단정하고 예쁘게 구역이 나누어져 있고 화려한 꽃들이 이렇게 여기저기 잘 어우러지게 심어져 있고 이런 거요. 어, 그런데 자연은 원래 그런 게 따로 나누어져 있지 않잖아요. 작물들도 향이 진한 꽃이랑 같이 있는 걸 더 좋아하고요. 어, 이름 모를 풀들이 밑에 쫙 깔려서 흙을 촉촉하게 가려주는 걸 또 좋아하고요. <laughs> 또 그 사이사이로 곤충들이 살면서 자연스럽게 순환이 되는 그 과정이 이루어져야 하는 거죠. 어, 이곳은 제가 가꾸고 있는 작은 텃밭 정원이에요. 이 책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꽃과 작물들이 같이 살아가고 있어요. 뭐 지렁이랑 두더지랑 뱀이랑 <laughs> 개구리랑 다 있고요. 그 때때마다 꽃 보면서 쪼그리고 앉아서 작물들 뜯어먹는 재미가 쏠쏠한 제 텃밭이에요. 이 책처럼 커다란 정원은 아니지만 그 제가 옳다고 믿는 것들을 조금이나마 실험해 보면서 가능성을 만들어가는 곳이에요. 어, 이 책이 더 재미있는 게 텃밭이나 뭐 정원의 모습만 보여주는 게 아니라 이 땅속 흙에 대한 이야기도 있고요. 제대로 된 흙을 만들어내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어, 이게 또 빙하가 녹아서 바다에 잠긴 정원의 모습도 볼 수가 있는데 어, 만년설이랑 빙하가 녹는 걸 막아야 한다 뭐 이런 이야기가 아니라 바다에 잠기게 된 정원의 그 상황을 우선 받아들이고요. 그 바다 정원을 가꾸어야 한다고 말해요. 그 넘실대는 파도 마을의 정원사라면 이제 노를 저을 줄 알아야 한다라고 말을 하는데, 아, 그게 어떤 세상일지 이렇게 그림으로 봐도 아직 잘 예상이 되지는 않아요.
어, 또 텃밭 정원에서 곤충의 역할을 이야기하기도 하는데요. 어, 여기서 글을 보면 정원사는 생명을 돌보는 사람이에요. 식물뿐만 아니라 동물들도 돌보지요. 어, 이런 말이 있어요. 정말 와닿았거든요. 텃밭에서 곤충이나 작은 동물들이 사라지면 안 돼요. 약으로 자꾸 없애려고 하면 안 되는 거죠. 어, 이런 다양한 이야기들을 이렇게 재미난 그림으로 세세하게 보여주는 어, 정말 생태주의적인 그림책이에요. 어, 그림만 보자면 아이들이랑 정말 무궁무진하게 이야기 나눌 거리가 많고요. 이렇게 글을 보자면 길지 않지만 텃밭 정원의 핵심 내용들이 들어가 있어서 감성적으로 공부할 수 있게 해줘요. 이건 제가 이 책을 보고 그림들이 <laughs> 너무 올망졸망 귀여워서 그 따라서 그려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좋아하는 부분만 쏙쏙 빼다가 저만의 커다란 정원을 그려봤어요. 우선 제가 토종 씨앗에 대한 관심이 많아서 이 씨 심는 농부도 그리고 그 질퍽한 땅에서 비소리 듣는 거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도 그려보고 그 여러 작물들 혼작해서 심는 거, 그 작물 옆에 풀을 같이 키우는 거, 음, 동물들도 함께 하는 거, 그런 걸 담아봤네요. 그 농부의 다양한 모습들이 아주 아주 많이 있으니까 이렇게 자신만의 정원을 생각하면서 따라 그리는 것도 재미난 놀이가 될 것 같아요. 아마도 자신만의 커다란 정원을 가져볼 수 있겠죠? 어, 커다란 정원 이렇게 함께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에 또 말랑말랑한 그림책 함께 보도록 해요.